안녕하세요. 핑키 튜브예요.
안녕하세요. 핑키튜브. 자, 오늘은 뭐 할 건가요? 오늘은 감정 표현을 또 배워볼 건데요. 여러 가지 감정 표현이 있죠. 뭐 즐겁다, 재밌다, 화난다 이런 거.
네.
자, 이걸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씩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집에서도 친구들 열심히 따라해 주세요.
네.
자, 첫 번째 사진은 즐거운 거네요. 요거는 비교적 쉽죠? 많이 들어봤고, 그죠? Happy, happy.
Happy. Happy.
아우, 잘하네요. Happy. 아, 붙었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슬픈 거네요, 사진이. 그죠?
네.
슬프네요, 사진이. Sad, sad.
Sad. Sad.
아우, 잘하네요. Sad. 그죠? 음. 자, 피곤한 거 tired죠? Tired, 피곤함, tired, tired.
Tired. Tired.
어, 혹시 핑키도 tired 한가요?
아니요.
아닌가요? <laughs> 그 다음에 화나는 거죠? 화나는 건 어때요? Angry, angry, angry.
Angry. Angry. Angry.
아유, angry 하나요, 핑키도? 우, angry 하네요, 핑키.
저는 보통, 보통 친구랑 싸우, 친구랑 싸웠을 때 angry.
어, 네. 아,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귀신 같은 거 보면 이제 무섭죠? 그렇죠? 무서운 거는 scared, scared, scared.
Scared. Scared. Scared.
Scary는 무섭다고, scared는 겁먹다, scared.
Scared.
I am scared.
I am scared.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놀란 거네요. 놀란 거.
네.
그죠?
<gasps>
어, 그렇죠. 그래 이제 surprised, surprised.
Surprise. Surprise.
I am surprised.
I am surprised.
D.
The.
그렇죠. Surprised.
Surprise.
D.
The.
D까지 해줘야 돼요.
네.
다시 한번요. Surprised.
Surprised.
오케이, 잘하네요. 자, 그 다음에 다음 거는 지루하다라는 표현인데요. 지루하다, 재미없다, 그죠? 음. 그거는 bored, bored, bored.
Bird. Bird. Bird.
공부하는 거 지겹죠, 그죠? 그래서 bored 이런 거예요.
<laughs> Bird.
오케이, 그 다음에요. 어이, 부끄러워, 아이, 부끄러워. 이런 거는 이제 뭐라 그러죠? 영어로 shy, shy, shy.
Shy. Shy. Shy.
아이, 잘하네. 부끄럽나요? 우리 핑키도 shy 한가요?
저는 학교에서 보통 발표할 때
네. 아, 발표할 때 좀 shy해요? 아, shy 하면 안 되는데요.
친구들의 시선이 저로 오니까
네. 아, 그렇죠. 누구나 그래요. 근데 그거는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표현들을 해볼게요. 자, 영어로는 졸리다네요. 졸리다. Slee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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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졸리다. 그 다음에 졸리나요? <laughs> 그렇네요. 자, 그 다음에 thirsty.
Thirsty.
목마른 거죠. 목마른 거. 물 마시고 있네요. Thirsty.
Thirsty.
아, 그렇죠.
꿀꺽 꿀꺽 꿀꺽.
그렇죠. Thirsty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배 같은 거는 아프고 이제 어디 아플 때는 sick이라 그래요. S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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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ck.
아니, sick 아니고 sick. <laughs> 그렇죠.
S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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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하네요. 자, 그 다음에 아유, 배고파, 아유, 배고파 이럴 때는 hungry.
Hungry.
Mommy, I'm hungry.
Mommy, I'm hungry.
이렇게 하면 돼요. 엄마한테. 엄마한테, 집에 있는 엄마들한테 가서 해보세요. 아, Mommy, I'm hungry.
Mommy, I'm hungry. 이 친구는 햄버거를 먹고 싶나 봐요.
오케이. 그렇죠. 우리 핑키도 햄버거 좋아하죠?
네.
아, 그렇죠. 한, 다시 한번 볼까요? Hungry.
Hungry.
오케이, 잘하네요.
I'm hungry.
어이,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걱정하다. Worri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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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걱정하네. 뭘 걱정했을 때, 그죠?
음, 뭘 걱정할까요?
그 지갑을 잃어버렸을 때, 일때 worried, 걱정.
아니면 혹은 엄마 아빠를 잃어버렸을 때 걱정하다.
너무 아파요. 그렇죠. 그럼 큰일 나죠. 잃어버리면. 자, 그 다음에 다치다는 이제, 어, hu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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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뛰다가 넘어져서 이제 무릎에 피나죠?
네.
그럴 때 hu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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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이게 자주 다치는 상황은 책 넘기다가 여기 손이 베는 거예요.
네. 아, 그렇죠. 그럴 때도 hurt 한 거예요. Hurt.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 점 맞았을 때는 자랑스럽죠?
네.
그럴 때는 pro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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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점 맞나요? 우리 핑키도?
네.
아, 핑키도 백 점 맞나요? 그래, 그럼 proud 한 거네요. 그렇죠. 자랑스럽다. Proud.
Proud. 부, 보통 학부모님들이 학교에서 뭐 자신의 딸이나 아들이 백 점을 맞았어요.
네. 네. 예. 네. 네. 아, 그렇죠.
시험에서.
그럴 때.
그럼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렇죠. 맞아요. 잘했어요. 자, 오늘도 변함없이 퀴즈 시간이 돌아왔네요.
퀴즈!
자, 쉬운 거 한번 해볼게요. Happy.
Happy! 오.
Happy를 찾아볼까요? 어디 있나요, happy가? 그렇죠. 어이, 잘하네요, happy. 자, 하나만 더 하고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어, angry.
네. Ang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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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gry.
Angry. 아유, 거기 있네요. 맞았어요, angry. 오늘도 잘했네요. 자, 오늘도 수고했고요, 핑키.
네.
자, 다음에는 또 다른 거 갖고 또 공부하도록 할게요. 우리 치-, 집에 있는 친구들도 같이.
공부해봐요.
자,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